체면을 생명보다 중요하게 생각하고 진리보다 권력이 우선이고 나의 욕망이 타인의 생존을 위협하거나 말거나 내 욕망, 내 권리에만 충실한 자리라면 그곳은 어디가 되었건 헤롯의 죽음의 잔치 자리가 됩니다. 생존하는 것, 나만 위하는 사고방식이, 그것이 최고라는 사고방식이 가득 차게 되면, 그게 우수하고 똑똑한 것이라는 잘못된 인식이 가득 차게 되면 그곳이 어디든 교회가 되었던 사회가 되었던 이러한 죽음의 잔치자리가 되게 됩니다. 깨어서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악인들의 꾀가 가득한 이 잔치 자리에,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합석하지 않고 그것은 틀렸다라고 세례 요한처럼 외칠 수 있는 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